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여러분, 오늘 추억의 시리즈 알죠? 추억의 불갈비 버거랑 추억의 도시락 이렇게 준비했어요. 추억의 바나나 단자랑. 음, 아, 맛있잖아. 역시 도시락은 실패가 없는 음식이었어. 아, 아 뜨끈, 아 뜨끈해. 음, 아 뜨끈해. 아 시원해. 뜨끈 시원, 뜨끈 시원, 뜨끈 시원, 뜨끈 시원. 추억의 불, 불갈비 버거. 옛날에 막 그 알지? 이런 버거를 실제로 팔았, 팔았는데 요즘엔 안 보이더라. 음, 아니야, 이거 상추가 뭔가 뭉쳐있다, 특이하게. 나쁘지 않은 맛입니다. 아, 역시 바나나 우유. 좀맛. 불갈비 맛 소스가 여기 위에 잔뜩 있어서 맛있어. 아, 그쵸. 그래서 제 앞에 놔뒀잖아요. 라면 국물이랑도 같이 먹으려고. 메로나 맛이에요. 멜론 젤리라서 메로나 맛이. 음, 네. 달달구리한데 그 끝에 약간 쌉싸구리해요. 실제로 메론 먹을 때도 약간 그 살짝 쌉싸구리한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런 느낌? 그 네모난 거 있잖아, 콕. 네모난 젤리 그거 맛있다. 젤리 안에 들어있는 네모난 거.
갑자기 젤리 에이에스엠알. 그만하겠습니다, 에이에스엠알. 들고 마셔볼까? 마시는 것도 느낌이 좀 이상한데?